안녕하세요 유튜브.
선생님이 부른 선생님.
다시 다시 안녕 유튜브 친구들 해야지. 여기 보고 인사 이렇게 여기 그리고 다시 시작. 오늘은 시작.
엄마가 공개할 거입니다.
예, 하세요.
선생님이 부르면
네, 네, 선생님.
선생님이 부르면
네, 네, 선생님.
선생님이 부르면
네, 네, 선생님. 그리고
자, 이제 엄마가 이거 할 겁니다. 호, 초, 호, 도, 호, 도. 그리고 누가 더, 누가 더, 그중 가격 안 나온다. 잘할 수 있겠죠?
네, 네, 선생님.
선생님이 부르면
네, 네, 선생님.
더 크게!
어머, 무섭습니다, 선생님.
더 크게!
네, 네, 선생님.
더 크게!
네, 네, 선생님.
자, 선생님이 부르면
네, 네, 선생님. 단어 반대로 해야 되는데, 단어. 뭐래? 봐봐. 구독 이제 이렇게 이게 유튜브 해줄 거예요 하면서 봐봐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해줘. 단어 빨리. 단어 이거 봐봐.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해. 빨리 빨리 얼른 얼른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해줘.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빠바 빠바.
아, 그러면 아직 안 했죠. 자, 봐봐요. 제가 마주 보여줄게요. 봐봐요. 어디까지 가요? 바닥으로, 바닥으로 총각 이동해준다.
이제 끝나.